사이에 친구의 목을 졸라서 기절시키는 이른바 기절게임이라는 것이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인천에서는 이런 방법으로 친구의 목을 조른 십 대 두 명이 경찰에 잡히기도 했습니다. 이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폭력 혐의로 경찰에 붙잡힌 열다섯 살 소년들입니다. 지난해 십이월 수건으로 친구의 목을 졸라 실신시킨 뒤 다시 정신을 차리라고 주먹과 발로 마구 때린 혐의입니다. 이른바 기절게임입니다.
숨을 오랫동안 시렵게 한 다음에 마중 멈췄을 때요. 수건 갖다 목 졸르는 건데. 그래도 맨 처음 환각증세 일어나.
기절게임의 피해자는 수초 동안 정신을 잃을 정도였습니다.
기절하고 나면 정신이 하나도 없고 꼭 죽을 것만 같더라고. 그런.
이런 기절게임은 방법이 조금씩 다를 뿐 청소년들 사이에 널리 유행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는 학교에서도 할 정도입니다.
하루 신기하니까 계속해요. 매 시간마다, 쉬는 시간마다. 하는 사람은 싫은데요. 보는 사람이 재밌는 거죠.
하면 뭐 쓰, 갑자기 쓰러진 다음에 뭐 그 전에 뭐 귀신 것 같아요.
뇌 산소 부족 현상으로 일종의 환각 증상이 나타나는 것인데 그 장난의 대가는 치명적입니다.
잘못하다가 사고 죽을 수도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그 저산소증으로 인해 가지고 뇌에 영구적인 장애가 올 수 있는 그 연탄가스 중독 같은 그런 부작용들이.
보다 자극적인 것을 찾는 요즘 청소년 문화, 이제는 치명적이고 가학적인 놀이까지 유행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미경입니다.